이렇게 걸고 넘어뜨리고. 아, 산신령한테 오늘 바로 도, 도끼 반납해야 돼. 금도끼는 도끼 지금 동화책이. 나의 그럼요. 오천 원 지금 마먹으면 바로 찍는데 안전방으로 찍으려고 기다리는 거예요. 방어구, 방어구 강화하면 지금 바로 찍어요. 근데 방어구를 스톤이 보면은 보세요. 처음에 자동 강화를 하면 낮을 때는 이런 게 들어가고 높을 때는 이런 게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거를 과하게 써버리게 되니까 그럼 나중에 강화할 때 애매해져요. 오십 레벨 찍으면 기아스툭을 주니까 그때에서 또 강화 올리려고. 야, 어차피 지금 방어력을 올리는 게 의미가 없잖아요. 방어력은 올리는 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공격력을 올리려는 거예요. 왜냐, 공은 빨리빨리 밀 수 있지만 방어력은 지금 피 물약도 안 먹는데 뭐 올릴 필요가 없겠죠, 현재는. 그렇죠. 한 방이니까 기술 같은 경우도 쓸 때 세르트로 쓰면 좋겠죠, 이런 식으로. 아까 요건 세르트를 제가 해놨는데, 아, 어, 호미걸이 세르트, 아, 호미걸이는 아니고 호미걸이 쓰자. 그래. 태백차기 빼고 호미걸이 써야 되겠네. 호미걸이 세르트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선풍각은 세르트 해놨죠, 제가. 음, 이런 식으로 세르트 해뒀고 태백차기 그냥 빼버릴게요.
이봐, 모험가!
어, 이 새끼 반말하네. 돌았나. 아메리칸 마인드인데? 내가 씨발 나이, 야, 누가 봐도 내가 나이 존나 많아 보이는데 저 새끼 반말한 거 봤어요 지금? 어이 털리네? 이봐 모험가? 이 새끼가 쳐돌았나. 와, 반말해버리네 그냥. 이런 그냥 장유유서 없는 새끼 저거. 아, 어이없다. 어이가 없어. 진짜로 어이가 없네. 투력을 좀 빨리 올려서 어, 지금 하고 싶은 게 용땅을 좀 하고 싶은데, 지금 펄이 있잖아요. 중간에 펄을 주니까 펄이 있어가지고 용땅 할 수 있으니까. 용맹의 땅이 지금 보니까 음, 고원이 보니까 고원 이 정도 갈 때 돼가지고 용땅 코인 사가지고 가볼, 가볼 만한 것 같아요. 이게 오백 퍼센트 증가하거든요. 칠십 레벨까지 이게. 그러니까 솔직히 삼은 필요 없고 이만 가가지고 오백 퍼센트 증가 때리고, 이거를 가려면은 못 만드나 지금? 일단 용땅 코인 한 개 살게요. 이거를 하나 사겠습니다. 이십 개 사고 투력이 안 되나? 이게 지금. 아, 용코 써야 되는구나. 잠깐 기다려봐. 음, 이거는 쓸게요. 어차피 모은 거니까. 엄청 아프겠다. 움직이지도 못하겠네. 자, 레벨업 했습니다. 레벨업 했으니까 받을게요, 이거. 자, 오십 레벨 달성. 어, 낭하신장 나이스. 자, 기아스투그 씁니다.
자, 기아수 끼고요. 자, 잠깐만요. 됐고, 여기 상자, 상자도 깔게요. 자, 이동하면서 가, 가겠습니다. 자, 끝났죠? 오케이. 드디어 끝. 자, 이제 마을로 갑니다. 마을 가서 영지관리인 뽑고, 영지, 영지관리인 뽑고, 이제 영지관리인 나오거든, 이거. 상자 까면은. 처음에 좀 상자 까면은 이제 영지관리인 줘요, 이거. 깝니다. 토벌 천 개, 블랙펄 이백 개, 석판 천 개, 스톤도 존나 많이 주고, 재료도 엄청 많이 줍니다. 재료 뭐 오천 개 주죠. 여기선 또 오천 개 또 주겠죠? 처음에 엄청 많이 줘, 재료를. 그래가지고 자, 여기서 영지관리인 사용해야 되겠죠? 영지관리인 받은 거 어디 갔지? 펄상점에 있나? 자, 사용합니다. 자, 아이린 사용했고요. 영지 창고 넣자. 이제 필요 없는 거 이런 거 넣으면 되겠죠, 이제. 자, 이제 나중에 쓸 것들은 미리미리 넣어둘게요. 자, 이런 거 넣어, 넣어놔 버리고, 이런 것도 필요 없죠, 이제. 넣어놔 버리고. 자, 이런 거 넣어버리고. 자, 영지관리인 생겼으니까 이제 그게 되겠죠. 그 보리를, 그러니까 보리가 제일 좋아요. 영지관리인이 관리하는 거는 씨앗 상점 가시면 보리가 제일 좋습니다, 무조건. 저거 잘 들으세요. 근데 칼피온 수도에 보리를 파는지 모르겠다. 델페가 있으니까 델페를 갈게요. 델페 전진기지. 아, 델페 가도 돼요. 델페도 가까워서. 아니요, 펄 안 받았어요. 자, 라이브 가고. 근데 다 지식 작업을 다 해야 되네, 보니까 얘들.
엘 그리핀 단장.
자, 라이브 가서 보리 씨앗 있죠? Max. 이렇게 해가지고 영지 갑니다. 영지 가셔가지고 여기 아이린 있죠? 오른쪽 밑에 누르시고, 네, Max. 알아서 그럼 다 해요. 알아서 씨앗 심고 수확하고 다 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이제 이런 거 올리면 되겠죠? <clears throat> 음, 증축. 자, 다시 한번 올리려면은 식량이 없죠? 식량은 이제 말아서 수급이 될 거니까 이제부터는 어떤 게 모자라냐면은 뭐 자원 같은 게 모자랄 거예요. 이런 거 미리미리 보내두면 돼요, 영지민들. 얘는 좀 가야 되겠네, 대화를 하러. 근데 얘는 해골해, 해골해버리자 그냥.
Pack your things. Get out of my building.
I was just trying.
꺼져. <coughs> 새로운 아이를 고용하면 되겠죠? 네, 고용해버리고. 그동안 열심히 일했지만 꺼지시고요. 예. 인성 지렸다. 이제 이런 거 올리기 위해서 쭉쭉 올리면 되겠죠? 아, 피곤해, 피곤해 하면 안 되지. 아. 게으름? 이 새끼 잘라야 되겠는데?
어? 이것도 안 되겠네. 자, 지금 식량들이 없어서 안 되니까 식량은 이제부터 쭉쭉 수급될 겁니다. 이게 알아서 수급될 거니까 그냥 만 차면 그때부터 올리면 돼요. 또 낚시야? 아, 낚시 진짜 애지간시키네. 쟤는 뭐야? 나 낚시하고 있는 거 맞지? 나 물고기 왜 안 잡히냐 이거? 물고기 왜 이렇게 입질을 안 해요? 원래 이런가? 하고 있지 나 지금. 저기요? 물고기님 입질 안 하시는데요? 왜 이러지? 와, 왜 이렇게 입질을 천천히 해? 버그인가? 이 정도면 버그 수준 아니야? 입질을 엄청 천천히 하는데? 돌았나, 씨. 얘들이 다 잡아먹었나봐. 양아치 같은 새끼들. 다 잡아먹은 모양이야. 양아치 새끼들 이거. 안 되겠네. 뜨른 뜨른. 와, 진짜 오래 걸리는데 여기? 십만 년 걸리노. 깨깨깨. 바로 오름. 카마 실비아로 가자. 자, 일단은 샤카투 좀 깎게요. 백 마리니까. 자, 투구했으니까 지금은 갑옷 뽑을게요. 갑옷 오천 개 뽑아야 될 것 같아. 한 번에 하려면은. 생각보다 이게 인맥 꽉 채울 때가 뽑아도 돼. 신화도 잘 나오니까. 됐어. 이 정도 뽑아줘야 도감이 차지. 갑니다. 투력이 올라오는 뭐 재미가 있어요. 이런 거 하고 나서 이제 모자라는 것도 올려주면 되니까. 받을 거 받아주고. 그죠? 한 번에 받아야겠다. 다 하고. 노란색 이런 것도 많이 껴줘야 돼.
우리 상점을 통하게
아, 이거 일단은 초록색부터 채워야 되니까 이렇게. 요거 다 하고 나서는 파란색 돌리면 되겠다. 오, 행배 좋아, 황조. 깔끔하고요. 이렇게 하다가 하면 대박 날 수도 있는데, 그치? 이렇게 하다가 진짜 크자카 무기 뜨면은 대박인 거잖아, 그치? 용용 죽겠지, 뭐야? 안 뜬다, 안 떴다 소리야? 용용 죽겠지가 왜 뜨는 거지? 아주 약오르네? 잠깐. 오케이. 오케이, 신발 끝. 오케이, 끝. 끝, 오케이.
일단 다른 건 받아야지. 자, 투력 이 올랐고요. 일단 형님, 형님들 일 일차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고 어, 내일 이 일차 때 올게요. 이 일차 때 올 거고, 일단은 방송이 끝나도 계속 바-, 게임은 진행됩니다. 아마 메인 퀘스트를 제가 이거를 돌려놓을 것 같아요. 돌려놓고 한 열두 시쯤 일어나가지고 어, 열두 시쯤 일어나가지고 또 이제 네, 오늘이죠, 오늘이죠. 오늘 저녁에 이 일차 진행할 거고, 네, 일단은 계속 진행은 될 겁니다. 될 건데 똑같이 어떤 게 진행되는지는 제가 갔다 와서 말씀드릴게요.
Should I stop or are you falling for me? Is your world stop spinning? Is your head spinning too? Should I stop or are you falling for me? Is your world stop spinning? Is your head spinning too?